질의하겠습니다. 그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에 대한 임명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헌법재판관에 관한 한 그 헌법재판소 그 재판관이 공석이 되었을 경우에 대통령 권한대행이 그 재판소 재판관에 대한 임명권은 행사할 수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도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특히 대통령이 직접 선정해서 임명하는 경우도 아니고 국회가 의결해서 선출하는 경우나 대법원에서 지명해가지고 추천이 된 헌법재판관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형식적으로 임명권을 행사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더더구나 임명권이 있는 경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권한대행에게는 헌법재판관 임명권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극우 보수 정치인들이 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이 입장을 조금 더 명확하게 선언을 해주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이미 지금 공보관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취지의 그 멘트가 나가서 기사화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형식 재판관께서 주심으로 이제 결정이 되셨습니다.
그 부분은 죄송합니다만 그 부분은 제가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좀, 예, 어쨌든 언론에 그렇게 보도가 됐고 부인하지 않는 거 보면 그게 사실인 걸로 보여지는데 문제는 국민들이 그 부분에 대한 불신들을 많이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불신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 처장님도 좀 파악하신 바가 있는 거죠?
그 재판소에서 주심을 공개하지 않는다는 방침을 가지게 된 저간의 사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해가 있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여전히 주심에 대해서는 비공개하고 있다는 원칙을 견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마도 국민들이 불신을 갖는 이유는 먼저 그분이 과거에 너무 보수적이었다. 두 번째는 윤석열, 내란 피의자인 윤석열, 거기가 임명을 했다. 이제 두 가지 이유 외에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굳이 그 처형을 비상사태 그 바쁜 와중에도 그 처형을 진실화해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하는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이건 개인적으로 뭔가 좀 아부를 하는 거 아니냐, 선물을 줘가면서까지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들을 국민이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의심이 저는 합리적인 면도 있다고 보는 게 공수처장님, 지금 부장검사 공석으로 있는 거 임명 제청했죠. 청와대 대통령실에.
네, 지금 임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석 달 가까이 석 달 가까이 지금 임명을 안 해주고 있죠.
네, 맞습니다.
현안이 많은 공수처에 대해서는 검사 임용도 안 해주고 있는 윤석열 씨가 왜 그 재판관님의 처형에 대해서는 그래도 급하게 임명을 해줬을까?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의심을 갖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 재판관 그분의 뭐 인격을 저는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권위는 존중돼야 한다는 생각을 갖는데, 그래도 국민적인 이런 불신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처장님께서 좀 전달 좀 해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판관 전원이 대등하게 심리에 참여해서 공정하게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예, 믿겠습니다. 우리 조은석 감사원장 권한대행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년 1월 17일이 퇴임 일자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후임자가 지금 미리 결정돼 있지 않습니까?
후임자라는 무슨 말씀을?
후임 감사위원.
아, 예, 전번에 저도 언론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그렇죠. 그것을 두 달 전에 이렇게 먼저 임명을 해놓는 경우도 있습니까? 저는 지금 공무원 생활 30여 년 만에 처음 보는 그런 현상인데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어쨌든 뭐 그렇게 일이 발생했습니다.
참 희한한 일들을 잘도 꾸미는 이런 그 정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1월 18일부로 새 감사위원이 지금 임명장이 임명이 돼 있는데, 결정이 돼 있는데, 그날에 그걸 임명 제청했던 체제의 감사원장이 권한을 행사할 수가 없는 때입니다.
네.
그리고 임명권을 행사한 윤석열 피의자 임명권을 행사할 수가 없는 그런 때 아닙니까? 직무가 정지가 돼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그 날짜로 권한도 없는 제청권자와 임명권자가 임명해 놓은 공무원, 그 유효합니까?
저희도 사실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을 대비해서 좀 저도 검토를 했고 아마 인사혁신처도 검토를 할 겁니다. 근데 법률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임명, 그 소위 말하는 임명행위가 있는 1월 18일자로 임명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지 그 임명행위가 인사발령 행위가 효력이 유효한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에 따른 제청과 임명행위가 한번 있었기 때문에 그는 당연히 무효가 아닌가라는 저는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법률가라면. 네. 결정 당시가 아니라 임명 당시를 기준으로 따지지 않으면 물러날 대통령이 다음 인사발령 해놓고 물러났을 때 그 명령을 유효하다고 해석해줘야 하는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건 법률의 문제인데요. 어쨌든 예.
그러면 우리 권한대행께서 지금 그 결정되어 있는 그 대상자 있지 않습니까?
네.
당신에 대한 임명은 무효입니다.
취임이 불가능합니다라고 사무총장을 통해서 통지서를 보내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아마 감사원에서 그런 조치를 하기 전에 아마 인사혁신에서 검토해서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을까 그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소신 있는 공직자가 별로 없습니다. 이 정권에는.
예.
감사원장 권한 대행께서, 조은석 대행께서 사무총장을 통해서 통지를 하시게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당신에게는 임명 결정이 무효라는 것을 통보합니다라고.
좀 더 세심하게 법률구를 한 다음에 그 예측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당사자에게도 필요하면 그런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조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법무부 장관 권한대행께 질문사항이 있는데 시간이 더 연장 1분 추가는 안 되시는 거죠? 아, 예.
예, 계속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예, 됐습니다. 예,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김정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께 좀 묻겠습니다. 아까 박균택 의원님께서 주심 재판관이 정형식 재판관이 아니냐 그 질문에 정확한.